주님, 당신의 말씀이 오늘도 우리의 마음을 두드립니다. 닫힌 문 같던 우리의 심령이 한 줄기 빛에 열립니다. 생명의 언어로 속삭이는 그 말씀은 마른 땅에 내리는 단비 같아 우리의 갈라진 영혼을 적시고 새순처럼 희망을 틔웁니다. 주님의 음성 앞에 우리의 귀를 엽니다. 어두운 곳에 빛이 있으라 하신 주여, 우리 마음의 어둠 속에서도 소망의 길을 비춰주옵소서. 거룩한 약속의 말씀으로 우리의 삶의 방향을 정하게 하시고 흔들리는 갈대 같은 우리를 굳건한 믿음 위에 세우소서. 말씀 앞에서 우리는 작아지고 주님의 사랑이 더 커집니다. 그 사랑에 우리를 맡기오니 오늘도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여 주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기록된 하나님 말씀은 여호수아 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삼 장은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 위해 요단강을 건너는 장면을 다룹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모세의 뒤를 이은 여호수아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에게 기적과 약속의 성취를 보여주시는 아주 중요한 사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일 절부터 오 절까지는 요단강을 건너기 위한 준비, 육 절부터 팔 절까지는 하나님의 약속과 여호수아의 리더십을 보여주고 구 절부터 십칠 절은 요단강이 멈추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여호수아 삼 장에서의 요단강을 건너는 이 장면, 이 장면은 출애굽 일 세대가 홍해를 건너는 것과 같습니다. 출애굽 일 세대가 홍해를 건너는 것을 보며 사도 바울은 이렇게 표현하죠. 고린도전서 십 장 이 절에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이스라엘이 집단 세례를 받은 사건이라고 해석합니다. 홍해는 애굽과 애굽 바깥과의 경계를 나타냅니다. 세례란 무엇입니까? 옛 삶을 죽이고 하나님 안에서의 다시 태어남입니다. 다시 돌아가지 않겠다는 의미지요. 물속에 잠긴다는 것은 나의 죽음입니다. 하나님과 무관하게 살아왔던 내 삶의 죽음. 그리고 하나님 안에서 다시 태어나는 사건, 바로 그것이 세례입니다. 사도 바울은 홍해 사건을 그렇게 해석했습니다. 그러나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은 자꾸 이전의 삶으로 돌아가려고 했습니다. 자꾸 돌아가려고 했죠.
역시 동일하게 출애굽 일 세대와 다르게 출애굽 이 세대가 경험하는 사건, 홍해를 건너는 사건과 같이 견주어 생각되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요단강을 건너는 사건입니다. 요단강은 가나안과 가나안 바깥의 경계입니다. 즉 광야와 가나안과의 경계. 요단강을 건넌다는 건 광야에서 이스라엘이 저질렀던 모든 패역, 불순종, 반역, 하나님을 아프시게 했던 모든 흔적과 이제는 단절하겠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출애굽 일 세대의 세례가 홍해 사건이라면 출애굽 이 세의, 이 세대의 세례는 요단강 도하 사건입니다. 이때 하나님은 또다시 물이 마르게 하시고 마른 땅을 건너게 하는 일을 행하십니다. 또 한 가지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바알 신앙에 보면 이 이방신 바알이 물의 신 얌을 정복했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바알이 땅의 주인이 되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 삼 장의 사건을 보면 바알이 땅을 정복한 게 아닙니다. 바알이 물을 정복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물을 정복하였음을 보여주고 선언하는 장면이 바로 요단강 도하 사건입니다. 십칠 절 보시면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은 요단 가운데 마른 땅에 굳게 섰고 그 모든 백성이 요단을 건너기를 마칠 때까지 모든 이스라엘은 그 마른 땅으로 건너갔더라. 거대한 물을 하나님이 가르신 겁니다. 그리고 마른 땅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건너게 하셨습니다. 물에 의해 잠식되어 있었던 땅을 하나님이 건져 올리시는 모습입니다. 기억나십니까? 창세기 일 장에 보면 태초의 시작점에 이미 존재했었던 물과 땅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신은 수면 위에 운행하였다. 그 말 자체가 물로 가득 차 있는데 그 안에 뭐가 있었냐? 땅이 있었습니다. 땅을 물이 정복해버린 것이죠. 그런데 천지의 사건을 통하여서 창조의 사건은 어떤 일을 행하십니까? 그 물에 의해 잠식당하고 잠겨 있었던 땅을 하나님이 건져 올린 사건입니다. 역시 동일한 원리의 모습이 오늘 요단강 도하 사건에도 나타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바다, 물을 제압하는 분입니다. 성경에서 나오는 이 물과 바다의 상징성이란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그 물을 하나님이 제압하고 하나님의 권세로 구원을 베푸시는 사건이 창조의 사건이었고 출애굽의 홍해 사건이었고 그리고 오늘 요단강의 도하의 사건이었다라는 겁니다. 삼 장 사 절에서 오 절을 보면 그 내용에 하나님의 법궤와 거리를 유지하게 합니다. 이것은 거룩하신 하나님과 죄악으로 충만한 인간이 직접 대면하게 될 때에 그것이 인간에게 축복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깔고 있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과 대면했는데 그 대면한 인간이라는 존재가 거룩하지 못할 때 그것은 그야말로 재앙이 됩니다. 우리는 자주 아주 좋은 고백으로 임마누엘이라는 고백을 자주 하죠. 하지만 그것은 긍정적인 고백만이 아닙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백성의 상태에 따라서 임마누엘이 우리에게 긍정이 될 수도 있고 그것이 부정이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오늘도 우리라는 존재를 거룩하게 만들어 가야 할 의무와 책임이 있습니다. 여호와의 날, 하나님이 하나님의 존재를 드러내시는 날인데 그 날이 되면 이스라엘은 구원을 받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능력의 오른팔을 펴기만 하면 이방 민족은 끝이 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자신들의 어깨를 펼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과연 그러했습니까? 그것은 큰 착각이었죠. 이스라엘은 자기 존재를 돌아보아야 했던 것입니다. 자기의 상태를 점검해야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선민이라는 허황된 확신에 붙들려서 거룩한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상실한 채 하나님을 긍정적으로만 바라보고 있었던 것이죠. 그 여호와의 날이 그들에게 재앙이 될 거라고 누가 생각했겠습니까? 오늘날 여호와의 날은 재림과 같은 날입니다. 예수 재림의 날을 우리는 구원의 날이라고 역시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사야, 예레미야, 스바냐 모두 여호와의 날을 재앙의 날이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합니다. 왜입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의 존재를 드러내실 때 이스라엘 백성이 진실하지도 거룩하지도 하나님의 백성다움 거룩함을 담보하지 못하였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말씀의 동역자 여러분, 그래서 언약 백성이라는 것이 모든 심판으로부터 면책 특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모든 특권은 거룩한 책임과 의무와 비례합니다. 아, 우리는 해방되었고 구원받았고 자유로워라고 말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기에 더 진실하고 더 거룩하고 더 신실하게 살아가기 위해 몸부림쳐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언약 백성이라는 것을 특권이라고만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것이 그들의 문제였습니다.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찾아오심이, 만남이 늘 축복이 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찾아오심이 축복이 되도록 우리의 인생을 잘 지켜 세워가는, 준비하는 인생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찾아오심이 오늘 우리에게 축복이 되도록 언약 백성으로서의 삶을 잘 견지하며 오늘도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서 있는 요단 강가에 흐르는 물결은 두렵고 바람은 차갑지만 당신의 손길은 따스합니다. 옛 삶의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새로운 땅을 향해 발을 내딛습니다. 우리의 길을 가르시던 그 날처럼 오늘도 주님의 손이 우리의 앞길을 여시리라 믿습니다. 흐르는 물처럼 흔들리던 마음 주님께 맡기오니 고요한 마른 땅 위에 서게 하소서. 당신의 약속을 붙들고 더 이상 돌아보지 않겠습니다. 주님, 당신과의 동행이 축복이 되도록 날마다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거룩함으로 채워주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당신 앞에 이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